난 같이 해줘. 무슨 어떤 사람도 있잖아요. 부적을 해줬는데 여우 거시기를 넣어주면 더 받고 뭐 덜 받고 뭐 난 그런 거 없어요. 그냥 통틀어서 주는 애기 때문에. 만약 인연 합의가 왔어. 인연 합의 왔는데 저는 그러죠. 인연 합의 그 사람의 사주를 넣고 그 사람이랑 다시 돌아오게 하는 것도 쓰지만 또한 새로운 사람도 붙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왕이면 골라 먹는 재미가 있어야죠. 그래서 우리가 베스킨라빈스 삼십일이 있잖아요. 남자도 골라 먹는 재미가 있고 여자도 골라 먹는 재미가 있어야지. 맨날 그것만 볼 거야? 지금 사랑한 상태에서 미쳐버리겠지만 그 사람 때문에 미쳐버리겠지만 그거는 그 사람보다 더 좋은 사람을 만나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변해요. 이거는 진짜 맨날 보면 맨날 뭐 자기만 특별 케이스 같은데 맨날 그런 애들 허도 많이 봐서 말하지만 별반 차이 없어. 다 똑같아. 사람은 왜 그 사람을 좋아하죠? 그러면 어떤 사람은 어, 그 사람보다 솔직히 더 능력 있는 사람은 못 봤어요. 어떤 사람은 하, 제가 사람을 많이 만나봤지만 그 사람처럼 법률 잘하는 사람은 없어요. 다 이유가 있어요. 좋아하는 데는 이유가 있는 거잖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랄까? 이 사람 없이 못 살 것 같지만 그거는 개소리예요. 지금의 순간에서만 그래. 근데 집착 있는 애들은 좀 문제가 많아. 어떤 일이든 어, 어떤 부적을 하던 그런 사람들은 좀 힘들다는 거. 집착이 너무 강하면. 있잖아요. 이게 집착이 강한 거랑 그 있잖아. 집착병 같은 애 있잖아. 그거는 안 돼. 그 있잖아요. 그걸 뭐라고 그러죠? 여자를, 부인을 막 좋아하는 거 뭐지? 의처증, 의부증 같이 그런 애들은 안 돼. 그거는 정신병이야. 사랑하는데도 정신병 있는 애들은 안 돼. 뭔 얘기인지 아시죠? 첫 증, 그런 증세 있는 애들은 어떤 일을 해도 안 돼. 왜냐하면 그 사람들은 자기가 듣고 싶은 얘기만 듣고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만 해야 되는 거니까. 귓구멍을 다 닫고 눈구멍을 다 닫기 때문에 안 돼. 여러분들 아셔요.